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의 풍삼지기 콘간사입니다. 오늘 큐티는 아무것 대신 특별히 저와 함께 말씀을 묵상해 볼까요? 오늘 아침 말씀으로 샤워하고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십일 일에 이어 오늘의 말씀은 룻기의 시작을 이야기합니다. 다소 본문이 좀 길었지만 구약의 특히 룻기는 한편의 소설 같은 내용이기에 문장 하나하나를 스토리에 맞추어 읽어 나아가시면 정말 재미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첫 문장은 있던 곳에서 나오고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 말년에 유대지방의 흉년으로 인해 돌고 돌아 모압 땅까지 왔건만 가족의 남자들은 다 죽고 시어머니와 며느리 둘만 남았습니다. 이제 모압 땅에서 살기는 어려우니 시어머니 나오미는 유대로 다시 가기로 작정하고 있던 곳에서 모압으로 나옵니다. 당시에는 여자들끼리만 사는 것이 참으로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세 과부가 어떻게든 자신들을 보증해줄 가족이나 남편 될 사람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젊은 며느리들에게 새로운 남편을 찾아 떠나라 합니다. 여기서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이 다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오르바는 떠나고 룻은 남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에서 이들의 말이 참 신기합니다. 살기 위해서 자신의 여정을 놓고 나오미는 십오 절에 동서 오르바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라고 합니다. 그리고 남기로 한 룻은 십육 절에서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라고 말을 합니다. 이들에게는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만큼 중요한 문제가 바로 내가 섬길 신을 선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아름다운 신파극 한 장면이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나오미와 며느리들의 대화로 성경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룻은 시어머니를 따르기로 하고 모압 땅에서 베들레헴으로 자신들의 거처를 옮기게 됩니다. 한많은 두 과부의 인생, 그들의 선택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바로 룻기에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힘없고 연약한 두 과부가 고된 인생을 살다가 모든 것을 다 잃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남편도 죽고 가족도 떠나고 이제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두 여인 나오미와 룻이 사사기의 끝을 달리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여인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됩니다.
연약한 곳에서 피어나는 놀라운 비밀, 그것이 바로 룻기의 핵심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앞으로 벌어질 룻기의 놀라운 스토리를 기대하며 나아갔으면 합니다. 그리고 룻기 앞뒤로 엄청난 스토리를 가진 사사기와 사무엘 상하가 있는데 왜 하나님은 룻을 이스라엘 역사의 큰 변화의 중심에 배치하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룻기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길 기도합니다.